빠밤 빠밤 빠밤이에요.
빠밤이에요. 이번에 할 게임은요.
자연재해 서바이벌. 자연재해가 나오는데 여기서 서바이벌 살아남는 게임이에요. 자, 과연 어떤 자연재해가 닥쳐올지, 네, 우리 한번 기다려볼까요? 뭘까요?
이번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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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시작을 한 거야? 돌발 홍수 휩쓸리지 않도록 높은 곳에 고지대로 올라가세요. 오, 잘했어 잘했어. 오, 잘했어. 자, 과연 여기에 있으면 생존할지, 음, 완전 생존할지, 네, 한번 볼게요.
쟤는 완전 봐봐, 친구들 봐봐.
친구들, 친구들이 다 여기 올라온 거야?
응.
지금 자연재해가 지금 오고 있어요. 어, 어, 홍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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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이, 홍수가 지금 차고 있어요.
얘 봐봐. 다, 다 물이 되고 있어.
물이 차고 있어요. 잠깐만, 밑으로 한번 볼까요? 밑으로. 어, 어, 친구들이, 친구들이, 저기 밑에 있던 친구들이 물에 빠져서 지금 다, 예, 죽고 있어요.
여기로 가자.
아, 아, 조심, 조심! 어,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왜? 친구들은 왜 살았어?
밑에 산 거 아니야? Jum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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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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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핑. 어, 끝난 거, 끝난 거야. 끝난 거야. 어, 끝났어. 끝났어. 자. 아, 죽었어.
살 수 있었는데 물, 물 밑에서.
응. 와.
걔는 어떻게 살았지?
그러게. 언덕 위에 학교. 학교에 올라가라는 것 같은데?
학교 제일 위로 가가지고 방 안에 숨어 있어.
응. 들어가는 거.
응.
방 안으로 들어가는 거야. 맞아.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아니었어?
거기 들어가도 되는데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바람.
응.
엄청 힘센 바람.
응.
모래바람?
저희는 일단은 여기 숨었어요. 학교 교실 안에 숨었는데,
여기 하자.
숨었는데, 과연 저희는 살아남을지? 모래폭풍이에요! 조심하세요! 어, 어떡해, 어떡해! 어, 모래폭풍이야! 날아오는 물체에 주의하세요. 날아오는데, 물체가 날아오는데, 날아오는 물체에서 부딪히면은, 그러면 죽는 거야. 그러면 죽는 거야. 그럼 죽는 거야. 음.
괜찮겠지.
과연 빠밤티비가 여기서 살아남을지? 여러분? 아직까진 괜찮아요. 아직까진 괜찮아. 아직까진 괜찮아요. 오, 오, 의자들이, 의자들이 막, 어, 막, 막 움직이고 있어.
모두 쓰러지고 있어.
쓰러지고 있어. 어, 나 이거 올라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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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쓰러지고 있어. 어, 저기 지금 구멍이 바닥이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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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지고, 뚫어, 뚫어졌어. 구멍에 바닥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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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조금만, 조금만 버텨.
좀 기다리면 살 수 있을 거야.
조금만, 조금만 버티자. 조금만 버텨. 조금만 기다리면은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
응, 조금만. <clears throat> 계속 모래바람이 불어오면서 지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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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떻게, 어떻게.
옆으로 가자, 조금. 조금 옆으로 가자.
요렇게, 요렇게.
음. 아니, 더 옆으로.
나는 살고 싶어. 살고 싶어. 나는 살고 싶다고. 나는. 모래바람아 멈춰라. 멈춰라. 빠밤티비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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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살았어. 빠밤티비 박수. <laughs> 공포의 감옥. 자, 수락. 공포의 감옥. 새 친구가 생겼어요. 감옥 안으로 들어가세요. 감옥 안으로 들어가세요. 감옥 안으로 들어가세요. 저기로 들어가면 되나? 위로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닐까?
가자.
야외로, 야외로 나오래. 야외. 야외로 대피하세요. 어, 여기서 우리 살아남아야 돼. 살아남아야 돼요. 사마, 살아남아야 돼. 어, 어, 여기 밖으로, 밖으로 나오라잖아.
야외?
밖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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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으로. 지진이니까 밖으로. 건물들이 없는 곳으로 나와야 돼. 그래야 살 수 있어. 그래야 살 수 있어. 왜냐면 건물들이, 건물들이 떨어지면은, 무너지면은, 어, 깔려서 죽으니까.
점핑하고.
그래서 이게 지진 날 때는 야외로 이렇게 나와야 돼요. 야외로. 밖으로 이제 나와야 되는데, 어, 어, 밖으로, 어, 어, 땅들이 너무 많이 흘리고, 안 돼, 안 돼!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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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아니야, 야외 밖으로 나와야 되는 거야. 밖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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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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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우리만 살아, 살았으면 좋겠다. 우리만 살았으면 좋겠다.
섰, 섰, 섰. 음. 자, 지진이어서 지붕이랑 저게 다 무너질 때까지, 질 때까지 계속 이제 이 땅이 움직이는 거야.
지진이라서 안 쓰네.
이렇게 저게 있으면은 저 건물들이 다 무너지거든? 어, 무너져요. 무너져가지고 죽을 수가, 어, 죽을 수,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거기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우리 지금 힘들게 버티고 있어. 버틴 게. 왜냐면은 <laughs> 바닷가로 떨어질 것 같은 jumping, jumping, jumping.
점핑하고 있, 점핑하고 있으면 괜찮아.
어, 지진 멈췄어. 살았어요. 저희 살았나봐요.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야, 두 번 살았어요. 아이고, 우리 아주 잘하고 있어요. 로켓, 로켓 발사.
이건 로켓 발사.
로켓 옆에 있으면 안 돼. 어, 저 친구들이 왜 더, 저, 저쪽으로 가지? 어? 어, 여기로 가면 되나? 로켓 옆에 있으면은 로켓 옆으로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과연 어, 빠밤티비가 살아남아, 살아남을 수 있을지.
할 수 있을, 살,
어, 끝이야 이거 끝. 근데 로켓이 발사되면은, 어, 로켓이 발사되면은 옆에까지 다 이제 다 이제 날아갈 텐데. 잠깐만, 잠깐만 보자, 보자, 보야, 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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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요. 저, 제, 저 친구들은 로켓 옆에 있으면은 안 될 텐데. 우리는, 우리는 절로 갈까? 우린 이쪽으로 갈까? 이쪽으로? 어? 로켓. 로켓이 이제 발사가 될 것 같아요.
어, 살 수 있을지 몰라요.
음, 자,
쟤네들은 로켓에 앉았다.
화산이 폭발했어요. 대초, 최대한 멀리 도망가세요. 어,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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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화산이 폭발했대. 아니, 도망가지 마. 일단 있어봐.
어디, 오잖아. 오잖아.
근데 뭐 어디 가면 어디, 어디 갈 텐데. 갈 데가 없어요.
맞아.
응? 응? 어디 갈 건데? 갈 데가 없어요, 지금.
왜?
이봐, 봐, 봐, 봐. 로켓이 막 다, 어, 무너지고 있잖아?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직까지는 빠밤티비가 있는 곳이 아직까지는 괜찮아요. 아직까지는 괜찮은데.
빠밤티비 혼자서 이겨라!
빠밤티비 살아라!
티비 빠, 빠, 빠밤티비 살아라!
빠밤티비 살아라!
빠밤티비 살아라!
<laughs> 어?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괜, 어, 근데 저 친구들은 되게 높은 곳에 가 있는데 저 친구들이 살 것 같아. 어? 저 친구는 어떻게 저기 갔지? 응?
죽었겠지. 죽어가지고.
아, 죽어서 우리한, 와, 그런가 보다. 저 친구들은 죽었나 보다. 졌나 보다, 저 친구들은. 자, 지금 화산이 계속 폭발되고 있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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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할 수 있었는데.
와, 우리 졌네. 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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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번에 빠밤티비가 졌어요. 얘는 어떻게 살았을까? 어디에 있어서 어떻게 살았지? 많이 살았는데, 그지?
어,
자, 이번에, 이번에 게임은 광란의 질주. 어? 도망가라는 건가? 응? 막 도망가라는 건가 봐. 뛰어! 뛰어 올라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요. 도망가야 돼요. 어, 일단은 높은 곳으로 올라가야 되지 않게, 않나 싶은데, 높은 곳으로. 어, 저 나무로, 초록색, 초록색, 저기 초록색으로, 어, 이쪽으로. 어, 뭐야, 뭐야, 뭐야.
모래발. 쟤네들은 어떻게 올라갔지?
아니, 아직 뭐가, 뭔지, 모래바람이야. 모래바람이니까, 어디 숨어야 되는데? 어, 아니, 이게.
진짜, 진짜.
여기 보자.
어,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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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거기 말고 다른데. 폭풍에 날아오는 물체에 주의하세요. 어, 폭풍이래. 어, 그럼 밖에 나가면 안 되지. 숨어야 돼, 숨어야 돼.
여기 숨으면 되지. 저거.
좁은 곳에 숨어야 되는 거 아닐까? 좁은 곳에 숨어야 되는 거 아닐까요?
몰라! 그럼 여기 숨어서 보자.
여기 숨어서?
응.
보자고?
응.
살아야 돼. 살, 어, 물체들이 떨어지기 시작했어. 어? 떨어지기 시작했어. 저봐, 저봐. 떨어지기 시작했어. 떨어지고 있어. 과연 우리 빠밤이는?
살 수 있을까?
어! 어! 어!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다른 데 가자.
아니, 아니, 일단은 있어야지. 다른 데도 다 떨어지고 있는데. 저 봐봐, 봐봐. 물, 막, 물체들이, 물건들이 막 날아오고 있잖아. 어? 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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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너는 거의 죽은.
어, 그러게.
맛있다.
메스터리한 친구는 거의 지금, 오! 뭐야, 살았어. 살았어요. 자, 이번에는 도대체 어떤 행복이 가득한 집. 아까 여기서 우리 산성비, 산성비인가 아까 여기서 들어가, 들어가.
저기 놀이터.
우리도 들어가는 거야.
그래, 좋아.
응, 응, 가자.
친구들 많이 가는데 가자.
고지대, 고지대.
안 돼?
고지대 말고 밑으로 내려가래. 밑으로. 밑에, 밑에 있어야 돼. 구석에 이렇게 하고 있어야 돼. 높은 곳을 피하라래. 높은 곳이나 밖에 있으면 안 되고 안에 있어야 되는데 높은 곳에 있으면 안 돼. 오오, 저기 막, 오오오, 저 막 폭발했어. 오, 어, 어떡해, 어떡해. 과연 빠밤티비가 여기서 살아남을 수, 살아남을 수 있을지? 살아라, 살아라.
살아라!
친구야, 왜 내 머리에 있니?
살아라!
내 머리에 있지 마.
살아라!
이 친구는 내 머리에 있어요, 지금. 야, 친구, 친구.
이게 이게 친구.
응. 친구야. 어? 어? 어?
죽겠지?
그러게 안 죽겠지? 살아남자, 우리.
고기만 날아가는데. 고기만 날아가는데 살겠지?
이 친구는 거의 봐봐. 죽었어. 죽었어. <laughs> 여기 우리랑 같이 있던 친구들이 다 죽었어. 그러니까 왜 내 머리를 받고 있냐고. 왜?
그러게 말이야.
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빠이빠이. 다음 게임에 또 봐요.
바이바이.